그리고 미국 주식 ETF에 투자한다고 하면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꼽더라고요. VOO, 이게 이제 S&P 500 추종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QQQ, 이건 나스닥 100이고, SCHD, 이 세 가지인데 만약에 지금부터 은퇴를 위해 이 세 가지 자산을 사 모은다라고 한다면은 어느 상품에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맞습니다. 예. 이거는 굉장히 좀 이 개인 취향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S&P 500이라고 하면 그냥 미국의 시장 전체를 그냥 사는, 그것도 시가총액에 맞춰서 이제 사는 거가 될 텐데요.
음.
이제 나스닥 100으로 한다는 얘기는 이 중에서도 빅테크에 대한 비중을 엄청나게 좀 엣지를 준다라고 우리가 보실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진짜 이 중에서 나는 좀 위험 성향이 공격적이다, 그리고 나는 미국의 빅테크들이 향후 10년, 20년 후에도 대단한 경쟁력으로 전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라고 굉장히 좀 그런 확신이 크신 부분이라고 하면 당연히 이제 QQQ가 답이 될 수가 있겠죠.
네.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아주 엣지 있게 미국의 빅테크들 IT에 대해 내 자산을 상당 부분 맡기겠다라고 하는 전략이 될 테니까요. 근데 이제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나는 미국 전체 주식시장 전도를 따라가고 싶다라고 할 때는 VO가 맞는 거죠. 그냥 S&P 500에 그냥 나는 내 몸을 싣겠다라고 하는 전략이니까요. 그런데 그것조차도 나는 좀 불안하다라고 하면은 제가 봐서는 우리가 슈드라고 부르는 이게 이제 다우 이제 배당 지수를 추종하고 하는 ETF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어떻게 보면 배당 인덱스를 추종하는 ETF이기 때문에 미국의 배당주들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는 배당 이 안에 들어가려면 10년 이상 배당 성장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다고 보면은 배당을 그래도 10년 동안 이렇게 성장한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배당의 진심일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재무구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단단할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냥 시장보다도 한 1%포인트 정도 배당 수익률이 높습니다. 한 3% 정도 이제 배당 수익률이 나오니까, 아, 나는 훨씬 더 안정감을 더 추구하겠다라고 하면은 배당 관련돼 있는 ETF로 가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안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거고요. 이 지금 말씀드린 거, 아, 나 잘 모르겠다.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세 가지가 사실은 미증시를 굉장히 잘 상징하고 있는 저는 ETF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 잘 모르시겠다라고 하면 이거를 제가 봐서 한 3분의 1씩 그냥 똑같이 333으로 가시는 전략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되면은 뭐 굉장히 고성장도 있고 그냥 미국을 따라가는 것도 있고 아니면 조금 더 안전판이 있는 어떻게 보면 안전마진이 있는 배당이라는 안전마진을 담보한 조금의 안정감이 있는 것들도 있으니 이 세 가지를 어떻게 보면 같이 묶는 것도 좋은 전략이 아닐까 이렇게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출연하셨을 때 ISA 계좌에서 맘편히 10년 묻어두면 좋은 그런 ETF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 영상 반응이 참 좋더라고요. 다시 한번 좀 말씀해 주신다면요.
예.
네.
제가 사실 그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제가 굉장히 많은 <laughs> ETF들을 소개를 드렸습니다.
아, 네네네.
그래서 오늘 그 중에서 뭐 다 이야기 드리는 것보다는 오늘 좀 그때 얘기를 못 드린 거 하나를 좀 준비를 해왔는데, 예.
음. 좋아요. 네.
다들 우리가 한국에 있는 투자자들이 가장 이 존경에 마지 않는 분이 이 워렌 버핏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근데 지금 제가 기존에 아마 동영상에서는 아마 그 경제적 해자, wide moat이라고 하는 그 ETF를 아마 소개를 드렸던 것 같은데, 그거는 사실은 버핏의 철학을 기본적으로는 구현을 한 버핏의 어떻게 보면 그 경제적 해자라고 하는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서 어떻게 보면 경쟁력 있는 기업들을 정성적으로 뽑아내는 어떻게 보면 그 방법을 가지고서 한 ETF거든요. 그게 이제 에이스라고 하는 한투에서 나와 있는 ETF가 있습니다. 그게 에이스 Wide Moat이라고 돼 있는데, 그거 말고 오늘은 그냥 아예 버핏의 그냥 버크셔 해서웨이를 그냥 추종하는 뭐 ETF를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게 이제 라이즈 버크셔 포트폴리오 Top 10이라고 하는 ETF고요. 버크셔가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미국 주식으로 하신다고 보면 그냥 버크셔 해서웨이를 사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시죠.
네네.
당연히 있는데, 다만 이제 미국 주식을 하시게 되면은 뭐 예를 들면 연간으로 보면 250만 원이 넘게 되면 이제 뭐 양도세를 내야 된다든지 뭐 그런 문제들이 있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만약에 이 ETF를 그냥 국내에 이제 상장돼 있는 ETF를 사시게 되면 이제 장점은 뭐냐면 이거를 우리가 개인연금이나 뭐 퇴직연금, 그 다음에 뭐 ISA에다가 넣게 되면 우리가 또 절세 혜택까지도 볼 수가 있으니까 규모를 좀 키워서 투자하시기 뭐 적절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요거를 오늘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하고요. 지금 버크셔 해서웨이 제가 그래서 valuation을 좀 봤더니 버크셔 해서웨이가 주가는 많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PER 같은 경우는 역사적으로만 놓고 보면 한 20배 정도 수준인데 그 정도 수준에서 만약에 진입하시는 건 그렇게 무리가 없는 것 같아서 제가 봐서는 해보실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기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당연히 지금 버크셔 해서웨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좀 보시게 되면 워렌 버핏이 대단히 좋아하고 있는 전통적인 어떻게 보면 가치주들도 있지만 지금 버크셔 해서웨이 굉장히 독특한 특징 중에 하나가 애플 비중이 되게 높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뭐 버크셔의 뭐 애플이라든지 그리고 사실은 에너지주들 비중이 또 제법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자산의 일정 부분을 버핏에게 맡기면 제 생각에는 그래도 우리가 아유 그래도 다른 사람한테 맡긴 것도 아니고 내가 버핏이랑 어떻게 보면 내 자산의 일정 부분을 복제했다라고 보면 분명히 좀 안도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이 금리 인하를 하는 초중반에는 제가 봐서는 방어적 포트폴리오를 구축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버핏이 그 철학을 굉장히 잘 지키는 사람이기 때문에 버핏에 제가 봐서는 버크셔 해서웨이를 투자하는 그 스킴은 굉장히 좀 살아있는 스킴이고 지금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어떻게 보면 투자 아니기 때문에 한번 요 ETF도 관심 있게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 지난번에 퇴직금 1, 2억 정도를 맘편히 묻어두고 싶은 분들에게 배당 귀족 ETF를 추천해 주셨는데 추가로 더 말씀해 주실 그런 ETF가 있을까요?
예, 제가 ETF를 한번 쭉 한번 그 정리를 한번 좀 쭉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마 이거를 정리해드리면 오늘 드린 말씀을 전부 여기에서부터 좀 파생을 시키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네.
일단은 첫 번째 333 법칙을 꼭 기억하십시오. 333 법칙은 주식, 채권, 그 다음에 리츠를 333으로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전략이니까 그러면 이제 그 중에서도 제가 30에서 60 정도는 한번 미국의 달러와의 노출을 시켜보자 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미국 주식과 관련된 ETF들을 일단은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먼저 제가 말씀드리는 거 오늘 뭐 강조를 드렸지만 여기서 제가 좀 이게 오타가 났습니다. 이게 KB스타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최근에 이름을 바꿨죠. 라이스로 바뀌었습니다.
아, 네네.
예, 라이스 버크셔 포트폴리오 top 100, top 10. 아까 내 자산의 일정 부분은 버핏 회장님께 맡기자 라고 하는 전략으로, 그리고 지금처럼 금리를 인하하는 미국의 경기 둔화기에는 그래도 defensive 포트폴리오, 그 로테이션을 해주는 게 좋다. 방어적인 로테이션을 해주는 게 좋은데 그게 굉장히 좀 적합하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 출연 때도 강조를 드렸는데 버핏의 투자 철학을 어떻게 보면 단 하나의 이제 키워드로 얘기하는 게 우리가 wide moat 전략이라고 하거든요. 경제적 해자 전략이라고 하는데 그 경제적 해자 전략을 추구하는 그 ETF가 그 에이스의 미국 wide moat 동일가중이라고 하는 ETF입니다. 요거는 사실은 버핏과 그 돌아가신 이제 멍거 부회장님의 투자 철학을 이제 추종하는 어떻게 보면 그런 뭐 ETF, 그 아주 넓은 해자를 만드는 어떤 전략이라고 보시면 좋은데, 이거는 사실은 그렇다고 이게 버크셔 포트폴리오와 똑같진 않습니다. 좀 다른 종목들이 많이 들어가 있긴 한데 그래도 버핏과 이제 멍거의 투자 철학에 들어가 있는 wide moat이라고 하는 것들을 추종하는 어떻게 보면 전략이니까 제가 봐서 이것도 우리가 내 자산 일정 부분은 뭐 멍거나 버핏의 투자 철학을 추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좀 마음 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코덱스 미국 배당, 이게 아까 우리가 그 미국 배당 ETF 슈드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슈드에다가 우리가 covered call 전략을 또 같이 또 씁니다. covered call 전략이라고 하는 건 풋옵션을 이제 매도해가지고 그 매도하는 그 프리미엄을 또 일정 부분 월배당으로 빼오는 어떤 그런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거를 통해서 월배당이 따박따박 나오는 어떤 그런 전략이다라고 보면 코덱스에 지금 사실 요런 추종 ETF들이 좀 제법 많습니다. 요즘에 미국 배당 플러스 뭐 10% 프리미엄 뭐 요런 전략들 많이 있으니까 그런 ETF들도 한번 그런 맥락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음.
그래서 미국은 요 세 가지 말씀드렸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즘은 워낙 value up 얘기를 많이 하니까, 지금 왜냐하면 value up이 지금 이제 구체적으로 인덱스가 이제 나올 거거든요. 인덱스가 나오게 되면 당연히 ETF들도 나올 테니까 제가 봐서 우리나라도 value up에 호응할 수 있는 ETF들을 일정 부분 만약에 국내 자산을 넣겠다라고, 왜냐하면 제가 30에서 60 같은 경우는 한 미국에 투자하지만 나머지는 또 우리나라도 또 조금 가져가셔야 되니까 그런 맥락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주가치 성장 코리아 액티브라고 이 하나로에서 나온 게 있는데요. 이게 value up 수혜군들을 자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추출해가지고 이제 투자하는 것들이니까, 어차피 value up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는 가치주들이고, 가치주들 같은 경우는 장기적인 어떻게 보면 성과에 좀 연동이 된다는 우리가 가정해서 투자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금 사실은 성과가 되게 좋은 거는 그 타이거의 MKF 배당귀족이라고 하는 ETF가 있습니다.
어.
제가 사실 지난번에도 조금 배당귀족에 대한 하이라이트 좀 많이 드렸는데요.
네.
우리나라의 배당 종목들을 어떻게 보면 배당 귀족의 그 철학을 가져와서 추출한 ETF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배당 귀족 조금 더 말씀드리면, 사실은 그 앞서 10년 연속 배당 성장한 거 우리가 배당 챔피언이라고 부르고, 그다음 25년 연속 이제 배당 성장이 돼 있는 게 이제 배당 귀족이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는 25년 연속 배당이 성장한 기업들은 좀 찾기가 어려워서 이건 한 10년 정도 성장한 기업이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배당 챔피언인데 이제 이름은 배당 귀족의 어떻게 보면 그 아이디어를 가져왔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로 50년 연속 배당을 성장한 기업은 배당 king, dividend king이라고 부릅니다.
음.
또 그런 인덱스들도 미국에 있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요게 성과가 대단히 좋습니다. 성과가 좋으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가장 이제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그 고배당 ETF가 플러스 고배당주라고 하는 이제 한화자산운용에서 나와 있는 고 ETF니까 요거 은행주들 비중이 좀 높은 ETF니까 요것도 만약에 금융주들 만약에 좋아하신다라고 하면 요거 관심 있게 봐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도 사실은 제가 조금은 지금이 어쨌든 방어적인 포트폴리오를 우리가 구축해야 되다 보니 좀 그런 것들 좀 준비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얘기만 드리면 신흥국 같은 것들도 하나 좀 추천해달라 이런 얘기 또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신흥국 중에서는 인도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음.
왜 인도냐? 지금 미국 대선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인도계의 해리스 지금 대통령, 미국 부통령 후보가 지금 계시고, 그 미국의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지금 구글도 그렇고 CEO들이 전부 인도계들입니다.
아,
예.
그러네요, 진짜.
그리고 인도는 기본적으로는 제가 봐서는 중국도 지금 인구가 줄어든다라고 지금 인구 감소를 걱정하고 그런데 인도는 또 그럴 걱정이 없습니다. 인도는 지금 이미 중국인 인구 이제 뛰어넘어가지고 전 세계 지금 인구 1위의 대국이기 때문에 향후에 인도의 MZ 세대들이나 이 세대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생산 가능 인구로 계속 편입된다라고 보면 저는 인도가 굉장히 좀 우리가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좀 주목해 봐야 될, 마치 우리가 10년 전에 중국을 보듯이 지금은 10년 전에 만약에 중국을 봤다면 지금은 이제 인도를 봐야 되는 어떤 그런 시점이 아닌가 싶어서 인도에 어떻게 보면 그 50개 종목을 압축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 ETF 하나 좀 준비해 봤으니까 제가 여기 뭐 전 세계 1위의 인구 구조고 그리고 글로벌 리더들이 지금 인도계가 장악하고 있는 현실을 우리가 직시를 하자라는 관점에서 인도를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채권형. 제가 333의 그 다음 3이 이제 채권형인데, 채권형은 기본적으로는 일정 부분 지금은 가져가시는 게 편하십니다. 왜냐? 어차피 미국은 내년 내내 금리 인하를 할 것이고 내년 한 뭐 100bp 정도 인하를 할 거거든요. 그러면 금리 인하 최소 4번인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후년에도 또 한 번 정도 있으니까 앞으로도 지금 금리 인하가 꽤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채권형은 기본적으로 가져가시는 게 좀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다만 그거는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만약에 환헤지를 내가 만약에 미국 자산 비중이 많다라고 하면 그냥 너무 달러에 노출되는 게 싫으신 분들이 있으실 수 있으니, 만약에 H자가 들어가 있는 것들은 그 환헤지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달러가 너무 어떻게 보면 달러 강세가 되는 것들을 좀 중화시키는 어떻게 보면 그런 효과를 낸다라고 보시니까 그것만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은 지금 엔화 노출까지도 가져왔거든요. 미국 30년물을 엔화로 투자하는 또 그런 상품들이 국내에 좀 출시가 돼 있습니다.
어, 네네.
그게 이제 라이즈 미국 30년 국채 엔화 노출인데, 미국채 30년을 그냥 엔화로 투자하는 그런 상품이고, 사실 작년에 이게 대단히 미국 아마 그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선호하셨던 많이, 이게 이제 일본 주식시장 가가지고 요 ETF들을 많이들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본은 왜냐면 아시다시피 미국은 금리 낮추고 있지만 지금 일본은 지금 금리 한번 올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또 지금 뭐 금리를 올려야 되는 유인이 있다 보니 아무래도 미국과 미국과 일본의 금리차가 줄어들게 되면 엔화는 기본적으로는 강세 요인이니까 이거에 어떻게 보면 베팅하는 측면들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제가 소개를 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채권 혼합 상품들도 좀 관심 있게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거는 타이거 글로벌 멀티 에셋 TIF 액티브라고 하는 채권 혼합 상품인데요. 자산 배분형인데 성과가 대단히 괜찮습니다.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요 ETF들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지금 퇴직연금 같은 것들을 아마 하시면 잘 아시겠지만 그 위험자산의 max 비중이 있습니다. 위험자산 max 비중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채권 혼합 같은 것들을 편입하셔야 될 일이 있으시면 아마 요거 채권 혼합이니까 여기는 주식도 들어가 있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채권 비중이 높으니까 안정적으로 잘 운용하니까 요것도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리츠. 제가 333의 마지막이 이제 부동산이 리츠인데, 당연히 가장 이제 국내 투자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제 글로벌 멀티 인컴. 이거는 글로벌 리얼티 인컴이라고 글로벌 리얼티 많이들 ETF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거를 국내 ETF로도 이제 투자하실 수 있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 라이스에 지금 나와 있고, 여기에는 또 재밌는 게 맥쿼리 인프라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어.
그 맥쿼리 인프라랑 미국 상업용 리츠가 잘 결합이 되어 있는 상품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 투자하시는 방법이 있고, 만약에 우리나라 ETF, 우리나라 리츠를 좀 선호하신다, 우리나라 리츠가 좀 조정을 받아가지고 지금 사면 괜찮겠다 생각하신다고 하면 코덱스에서 나와 있는 한국 부동산 리츠 인프라라고 하는 ETF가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맥쿼리 인프라랑 국내 우량 리츠들이 뭐 편입이 돼 있으니까 당연히 우리나라 리츠들 대충 보면은 배당 수익률이 되게 좋습니다. 배당 수익률이 얼추 뭐 5에서 5% 정도 넘는 리츠들이 아직은 많이 있으니까 제가 봐서 길게 보시고, 지금 이게 금리가 떨어지는 국면에서는 리츠들이 좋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리츠는 기본적으로는 refinancing을 해야 되거든요.
네. 음.
Refinancing 할 때 기존에는 굉장히 비싼 이자를 어떻게 가지고서 어떻게 보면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제 이 부동산을 취득했는데, 이게 이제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 당연히 금리가 떨어지다 보니 리츠는 만약에 수익을 많이 내게 되면 그만큼 배당 수익률이 높아지거든요. 배당을 많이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도 굉장히 좀 좋겠다. 이렇게 좀 추천을 드리니까, 제가 어떻게 보면 제 투자 철학을 여기다 다 오늘 제가 녹여가지고 가져와 봤으니까 한번 뭐 이것도 당연히 뭐 고정된 건 아닙니다. 또 상황이 다르면 또 더 좋은 것들이 뭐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걸 아마 제가 다음에 출연할 때 한번 계속해서 이런 부분들을 업데이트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제가 여러 가지 이야기 많이 했지만 사실은 가장 중요하신 부분은 뭐냐면 지금은 미국이 금리를 50%, 50bp나 인하할 만큼 사실 미국 경기가 그렇게 나이스하진 않다. 미국 경기가 나이스하지 않지만 미국은 제가 봐선 경착륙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미국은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 기업들 같은 경우는 9%에서 한 14% 정도 계속 이익 성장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미국이 설령 흔들리더라도 제가 봐서 한 5년 정도 미국 경제는 연착륙할 거다. 더군다나 이렇게 금리 인하를 통해서 이 금리 인하가 실물 경제를 안정화시키는 데는 미국 한 6달 정도 걸리거든요. 그렇다고 보면 지금은 흔들리더라도 한 6달 정도는 금리 인하 효과 때문에 미국 경기가 연착륙하는 어떤 그런 시나리오 갈 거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시고, 제가 봐서는 흔들릴 때 꾸준하게 우리는 적립식으로 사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까 제가 미국 자산 한 30에서 60% 비중 가져가시는 전략 좋은 전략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흔들린다고 해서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한번 그렇게 가지는 전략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지금은 어쨌든 지금서부터 한 6개월 정도는 경기 둔화 국면이니까 조금은 우리가 방어적인 어떤 포트폴리오를 한번 구축해보자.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이 사실 다 방어적인 ETF들이나 방어적인 포트폴리오 지금 구축하는 이야기를 좀 드렸으니까 그 철학에 맞춰서 한번 향후 한 6개월 정도 한번 대응을 해보시자. 이런 말씀 끝으로 다시 한번 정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